안녕하세요, 통감자입니다. 아직도 그 여파가 가시지 않은 역대급 갓게임의 이천이십삼 년이 가고 또 다른 포텐 넘치는 신작들이 줄줄이 대기 중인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왔습니다. 올해는 또 어떤 잘 빠진 게임들이 우리 가슴을 설레게 하고 신선한 충격을 주면서 비할 바 없이 큰 감동으로 인생을 풍요롭게 만들지 같이 한번 들여다보고 마음의 준비 해놓자고요. 치열한 경쟁을 뚫고 가려 뽑힌 이천이십사 게임 기대 신작 탑 텐 당장 가볼게요. 십 위는 검은 신화 오공입니다. 검은 신화 오공은 제목만 봐도 알 수 있듯 중국의 사 대 기서 중 하나인 서유기를 기반으로 하는 액션 알피지 게임이고요. 천명을 지닌 자 오공이 된 당신은 과거의 전설 속 진실을 밝히기 위해 위험과 놀라움이 가득한 서역으로의 여정에 나서게 됩니다. 중국 개발사 게임사이언스가 만드는 소울라이크 게임이죠. 이 서유기랑 소울라이크가 참 잘 어울리는 게 특유의 다크 판타지 분위기도 그렇고 신화 속 강력한 요괴들, 마왕들이 소울라이크의 꽃, 보스전을 얼마나 화려하고 쫄깃하게 만들어줄지 상상만 해도 가슴이 뛰는데요. 아직 검증이 안 된 대륙 개발사라는 점이 살짝 걸리긴 하지만 공개된 게임 플레이 영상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각 잡고 만든 포스가 나는 triple A 게임입니다. 피의 거짓이 한국 게임의 희망이었듯 이건 중국 게임의 희망이 될 수도 있겠죠. 뭐 본토에서 만드는 게임이니까 고증면에서도 훌륭할 거라 기대를 모으고 이 여의봉을 대표로 하는 제천대성의 무기들이랑 불로장생의 술법부터 둔갑술까지 다양한 상성을 지닌 가지각색의 술법, 보패 등등 다른 소울라이크 게임에선 볼 수 없었던 독특한 전투 기술이 어떤 꿀잼을 안겨줄지 너무너무 궁금한 검은 신화 오공은 팔월 이십일 피씨, 플스파이브, 엑박 시리즈 출시 예정입니다. 구 위는 수어사이드 스쿼드 킬 더 저스티스 리그입니다.
We can work with that.
배트맨 아캄 시리즈를 만든 락스테디 스튜디오의 신작이죠. 최악의 부적응자 무리가 세계를 구하기 위해 저스티스 리그를 죽인다는 불가능한 임무를 수행하는 삼 인칭 액션 슈팅 게임입니다. anti-hero물이라고 하나요? 슈퍼빌런 특공대 수어사이드 스쿼드에 합류해서 할리퀸, 데드샷, 캡틴 부메랑, 그리고 킹샤크와 함께 메트로폴리스의 디씨 히어로들을 죽이는 미션을 수행한다는 컨셉인데, 아캄나이트 같은 완성도 높은 오픈 월드 게임을 만든 경험 많은 개발사인데다가 이번엔 본격 협동 멀티플레이를 더해서 보다 휘황찬란한 슈팅 액션을 선보이겠습니다. 특히 전투 중에 수직성이 대폭 확장돼서 여기저기 날아다니면서 갈기는 장면들이 보기만 해도 상쾌하고, 멀티는 최대 삼 인 협동 온라인 모드, 싱글로 할 땐 에이아이가 보조 캐릭터들을 움직인다고 하네요. 보통 이런 게임은 이제 캐릭터마다 다른 다채로운 스킬, 그리고 그 밸런스가 관건인데 스킬 트리 같은 거 보면 확실히 이것저것 실험해볼 건 많아 보이더라고요. 머리에 언제든 폭파시킬 수 있는 폭탄이라는 일촉즉발 위협을 안고 싸우는 자살특공대 수어사이드 스쿼드 킬 더 저스티스 리그는 이월 이일 피씨, 플스파이브, 엑박 시리즈로 출시됩니다.
팔 위는 라이즈 오브 더 로닌입니다. 삼 세기에 걸친 에도막부에 지배하였던 일본은 서양의 흑선이 상륙하면서 큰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주군을 섬기지 않는 사무라이인 낭인이 되어 자신의 검으로 역사를 만들어 나가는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닌자 가이덴, 인왕 시리즈로 짬바 꽉 찬 개발사 팀 닌자가 만드는 open world 액션 알피지고요. 그만큼 그동안의 선형적인 전개에서 벗어나 게임 중 여러가지 선택지들이 주어지고 그 선택에 따라 원하는 세력에 붙어 플레이어 각자 저마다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자유도에 초점을 맞췄다고 합니다. 그러면서도 팀 닌자가 제일 잘하는 진한 전투 액션이 어디 갈 리는 없겠죠. 격동의 시기 일본에서 칼과 총, 각종 신무기까지 바꿔가며 싸우는 건 빼박 고스트 오브 쓰시마인데 한술 더 떠 글라이더를 타고 활강하는 모습까지 지금까지와는 다른 뭔가 보여주려고 단단히 맘먹은 듯한 open world 칼부림 액션 라이즈 오브 더 로닌은 삼월 이십이일 플스파이브 독점 출시됩니다. 칠 위는 용과 같이 에잇입니다.
たく、浜の英雄が何やってんだ。
다시 한번 밑바닥에서 기어오르는 사나이 카스가 이치반과 인생 최후의 싸움에 임하는 사나이 키류 카즈마, 두 명의 주인공이 펼치는 걸쭉한 드라마를 담은 용과 같이 시리즈의 정식 넘버링 여덟 번째 작품이고요.
荒 川真澄が泣いて るぞ。久 しぶりだな。俺は一派 の命を受け、ある仕事に 就いた。
이번엔 무대가 무려 일본을 벗어나 하와이로 진출, 색다른 분위기의 액티비티를 만끽할 수 있겠습니다. 어머니가 있다는 소문을 듣고 온 하와이에서 과거의 인연 그리고 새로운 동료들을 만나고 어째선지 같은 임무를 쫓고 있는 그곳 범죄 조직들에 맞서 신명나게 한판 벌이는 스토리고요. 드퀘와 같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드래곤 퀘스트에서 영감을 받은 전작의 독특한 turn-based 전투를 더욱 발전시켜 전략성을 더한 live command battle로 진화시켰다고 합니다. 여기에 용과 같이의 꽃이죠. B급 감성 충만한 미니게임들이 새롭게 추가된 직업들, 커스터마이징 같은 알피지 육성 요소와 함께 빵빵 터지면서 깨알잼으로 혼을 쏙 빼놓는 열혈 게임 용과 같이 에잇은 일월 이십육일 피씨, 플스 사, 파이브, 액박 원 시리즈로 출시됩니다.
海が呼んでるぜ。
육 위는 세누아의 전설 헬블레이드 투입니다. 이천십칠 년에 나와 깜짝 놀랄만한 작품성을 인정받은 헬블레이드 세누아의 희생의 후속작이죠. 아이슬란드 바이킹 신화 속 온갖 고초를 뚫고 그 끔찍했던 여정에서 세누아가 살아 돌아왔습니다. 압제의 공포에 쓰러진 희생자들을 구하고자 자신 안팎의 어둠을 극복하는 전장으로 걸어가는 세누아. 이건 그동안 언리얼 엔진 파이브 tech demo를 비롯해서 새로운 영상 공개될 때마다 컷신인 줄 알았는데 게임 플레이였다든가 매번 시각적으로 상당한 충격을 받았는데, 기술적으로도 그렇지만 연출, 연기, 음악까지 흡입력이 얼마나 높을지 가늠조차 안 되고요. 잔혹한 적들은 물론이고 내면의 어둠과도 싸워나가면서 점점 미쳐가는 주인공을 감당할 멘탈만 있다면 살떨리고 숨막히는 전율을 선사할 게임 세누아의 전설 헬블레이드 투는 이천이십사 년 중 피씨, 액박 시리즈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오 위는 할로우 나이트 실크송입니다. 신성둥지의 공주이자 보호자인 호넷이 되어 실크와 송이 지배하는 새로운 왕국을 모험하세요. 이 낯선 세계로 붙잡혀온 호넷은 왕국의 꼭대기로 향하는 죽음의 순례길에 올라 적들과 싸우고 미스터리를 풀어내야만 합니다. 인디게임의 신화 할로우 나이트의 후속작이죠. 귀여운 캐릭터 디자인과는 다르게 난이도가 꽤 있어서 만만히 봤다간 큰 코 다치지만 미로처럼 얽힌 동굴을 헤쳐나가며 차례차례 강해지는 적들을 상대하고 다양한 업그레이드, 아이템을 모아 문을 열고 퍼즐을 풀고 막힌 길을 뚫어가는 일명 메트로베니아 게임의 모든 재미 하나하나 아주 진하게 즐길 수 있었던 전작 팬으로서 목이 빠져라 기다리고 있는 게임입니다. 벌써 몇 번씩 연기되면서 이천이십사 년까지 밀렸지만 더 많아진 무기, 아이템, 적들에다가 실크소울 모드라는 새로운 난이도까지 나와주기만 하면 그저 감지덕지인 할로우 나이트 실크송은 피씨, 스위치, 플스 사, 파이브, 엑박 원 시리즈까지 전 플랫폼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꿈인 건가요?
사 위는 스텔라 블레이드입니다.
이곳의 주민들은 에너지 고갈로 잠들어 있는
한국의 개발사 시프트업에서 만드는 스텔라 블레이드는 강렬한 전투와 함께 지구 멸망에 숨겨진 미스터리를 풀며 멸종위기의 인류를 구원하는 hack and slash 게임입니다.
이들의 영원한 어둠.
네이티브라는 외계 세력의 지구 침공 이후 가까스로 다른 행성으로 도피한 이들은 지구에서 숨어 지내온 남은 인류를 구출하기 위해 다시 이곳으로 이브를 파견하는데, 살아남은 인류가 우주 콜로니로 탈출하는 동안 독고다이로 네이티브 괴물들을 썰어나가는 이브의 이야기고요. 베요네타나 니어 시리즈를 연상케 하는 스타일리시 액션으로 엄청나게 주목받고 있는데, 매끈하게 잘 빠진 그래픽에 강렬한 전투 연출, 몬스터 디자인도 그렇고 끝내주는 음악까지 묻 게이머들의 밤잠을 설치게 하고 있죠. 소니에서도 이 작품의 포텐을 높이 사서 시프트업을 세컨 파티 파트너사로 찜콩, 직접 게임의 퍼블리싱까지 맡았으니까요. 이 기세 그대로 쭉 가서 피의 거짓에 이어 세계의 한국 게임의 저력을 보여주길 염원합니다. 출시일은 이천이십사 년 중, 플랫폼은 일단 플스파이브 콘솔 독점에 피씨 발매 여부는 아직 발표가 안 돼서 좀 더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
この身전사여.
삼 위는 페르소나 쓰리 리로드입니다.
着いたよ。
사정이 있어 한 인공섬의 고등학교로 편입한 소년, 기숙사에 들어온 지 며칠도 안 돼서 의문의 괴물에게 습격을 당한 소년은 그 습격을 통해 우연히 페르소나라는 신비로운 능력을 각성하게 되고, 이후 같은 페르소나 구사자가 모인 조직에 가입해 동료들과 함께 세계의 수수께끼에 맞서게 됩니다. 일부 매니아층만 즐기던 페르소나를 대중화시키며 시리즈의 터닝포인트가 된 타이틀 페르소나 쓰리가 팬들의 염원대로 리메이크됩니다. 시나리오와 등장 캐릭터 등 게임의 핵심 요소는 그대로 살리면서 캐릭터 투디 일러스트, 쓰리디 모델, 배경 디자인, 유아이 등 아트, 그래픽은 페르소나 파이브답게 싹 다 바꾸고, 그 외에도 원작에서 단점으로 지적됐던 부분들, 조작성이라던가 편의 기능도 전면 사용자 친화적으로 뜯어고쳤다고 해요.
매력적인 아트와 음악, 그리고 달달한 연애 요소까지 중독성 높은 턴제 전투 메카닉과 천상의 조화를 이루며 패드를 한번 잡았다 하면 도무지 놓을 수가 없었던 페르소나 파이브 딱 그 느낌으로 캐릭터마다 사이드 에피소드 및 대화, 음성도 추가되고 애니메이션 컷신까지 전부 새롭게 만들어서 원작을 해봤든 안 해봤든 보다 생생하게 새로운 감동을 느끼게 해줄 게임 페르소나 쓰리 릴로드는 이월 이일 피씨, 플스포, 파이브, 엑박 원 시리즈로 출시됩니다.
私の生きるだから。
이 위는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입니다. 마황도시 미드가르에서 탈출한 클라우드와 동료들은 문명의 벽을 넘어 미지의 황야에 모험의 첫 발을 내디딥니다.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 프로젝트 삼 부작의 제이 탄으로 원작에서 잊혀진 도시까지의 내용을 다루면서 원작에 없었던 완전히 새로운 이야기도 추가되는데요. 마침내 어두칙칙한 산업도시를 벗어나 세계 이곳저곳 여러가지 색채를 뿜어내는 스케일 큰 오픈 월드를 모험하게 되고요. 턴제와 실시간 액션을 절묘하게 조합한 전작의 전투 방식에 캐릭터들의 연계 액션이나 어빌리티도 강화됩니다. 트레일러를 통해 엿볼 수 있었던 멀티버스 떡밥에 무엇보다 티파와 에어리스의 운명은 어떻게 뒤바뀌게 될지 궁금해서 안달이 나네요. 원작의 향수 때문인지 뭔지 설명하긴 힘들지만 다른 게임에선 느끼기 힘든 애틋한 울림이 전해지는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버스는 이월 이십구일 플스파이브 독점 출시됩니다. 일 위는 드래곤스 도그마 투입니다. 엘든링 이전에 드래곤스 도그마가 있었죠. 시대를 앞서간 캡콤의 판타지 오픈 월드 액션 rpg 드래곤스 도그마의 후속작이고요. 용에게 심장을 빼앗긴 각성자가 되어 그 용을 쓰러뜨리고 왕좌에 오르기 위해 다양한 종족, 세력, 괴물들이 우글거리는 장대한 판타지 세계를 모험하게 되는데요. 전작과 같은 세계관을 계승하면서도 이어지는 스토리, 같은 배경이 아니라 원의 평행세계에서 벌어지는 일들이라고 합니다. 이번엔 최신 그래픽과 물리 연산을 바탕으로 보다 자유로운 전투를 즐길 수 있겠고요. 공개된 게임 플레이 영상에서 가장 압권이었던 장면이 새로운 마물, 거인 탈로스였는데요. 주변 지형지물이나 성체를 단번에 파괴하는 거인과 그 몸에 올라탄 채 약점을 공략하는 모습이 완다와 거상 필이 강하게 들면서 스케일이 얼마나 커졌는지 확 실감 나더라고요. 그 밖에 환술사 같은 새 직업도 생기고 전작에서 호불호는 갈렸지만 독창적인 동료 시스템, 폰도 더 발전해서 돌아온다고 합니다. 폰은 알아서 움직이는 에이아이 동료인데 항상 행동을 함께하는 메인 폰 한 명과 네트워크를 통해 다른 플레이어로부터 빌리는 서포트 폰 두 명을 포함 최대 네 명까지의 파티를 구성할 수 있고요. 옛날과는 비교가 안 되게 발전한 에이아이 기술을 바탕으로 얼마나 재미있는 연계, 전술을 펼칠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판타지 대작이 될 거라 기대를 모으는 드래곤즈 도그마 투는 삼월 이십이일 피씨, 플스파이브, 액박 시리즈를 통해 출시됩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게임 기대작 탑 텐 달려봤습니다. 못내 아쉬운 점이라면 스위치 게임이 순위에 실크송 하나밖에 없단 건데요. 사실 그럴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평소와 다르게 스위치 대작 소식이 뜸한 게 아마 올해 하반기 닌텐도의 차기 하드웨어가 나올 거란 일명 스위치 투 루머에 무게가 실리는 각이고요. 그렇게 되면 조만간 동시 발매 타이틀로 닌텐도 독점작들도 한꺼번에 쏟아질 거라 예상됩니다. 언제나처럼 새로운 소식 뜨는 대로 Game Tong에서 빠르고 정확하게 전해드릴게요. 그럼 오늘 보신 것들 중 제일 관심이 가는 게임 또는 제가 놓친 여러분의 기대작이 있다면 자유롭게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됐다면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서 다음 영상 만드는 데 힘 실어주세요. 그럼 전 금방 또 알찬 스토리, 통큰 게임 플레이 한가득 안고 찾아뵙겠습니다. 노세요들.